진주시가 진주 레일바이크 이용객의 편의를 위해 만든 주차장을 갑자기 폐쇄하는 바람에 레일바이크 사업이 존폐 기로에 놓였다는 보도 지난주 해드렸습니다. 검찰과 경찰이 주차장을 왜 폐쇄했는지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송민화 기자입니다.
진주시와 한국철도시설공단이 레일바이크 주차장 부지에 대해 합의한 공문입니다. 진주시는 철도시설공단과 부지를 교환하기로 하고 최대한 협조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시 예산 10억 원을 들여 만든 주차장은 아직까지 폐쇄된 상태.
부지가 또 아직 계획이 안 서가지고 활용 계획이 아직 안 섰다 뭐 이런 정도만 얘기하고.
예. 권익위에도 나와서 보고 권고 조치를 내렸는데 또 아직 그것도 이행 안 하고 있고.
사업자는 지난해 11월 갑질 행정이라며 진주시를 상대로 행정소송을 벌여 1심에서 승소했습니다.
이렇게 자고 일어나니까 말뚝 박아놓고서 폐쇄를 한다는 거는 대한민국 행정법상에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하지만 진주시는 폐철도 구간 활용에 대한 지침이 있다며 항소한 상태입니다.
폐철도 구간은 또 활용 계획만 잘 세우면은 무상으로 저희가 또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게 지침으로 내려오고 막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게 복잡하게 얽혀 있고.
한편 창원지검 진주지청은 최근 진주시 해당 부서를 압수수색했습니다. 레일바이크 주차장 예정 부지에 포함된 사유지 매입 과정에서 내부 정보 유출이 있었는지 등을 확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경찰에서도 수사가 진행 중이어서 진주시가 막대한 예산을 들여 만든 레일바이크 주차장 폐쇄에 대한 원인이 규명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송민화입니다.